안녕하십니까. 착한 코다리 사장 박준석입니다. 어, 오랜만에 이렇게, 어, 이렇게 사무실에 찍으니까 카메라 어딜 봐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 예, 오늘은 어, 제가 그 포장 배달에 대해서 요즘 쭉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어, 정말로 요즘 포장 배달 아니면 정말 먹고 살기 힘든 상황이 점점 돼 가는 것 같습니다. 그 일요일 날 같은 경우에는 팔월 삼십일, 어, 일요일 같은 경우에는 음, 원래 보통 포장이 좀 더 들어오거든요. 근데 그날은 포장이, 포장이 스물두 개, 이십이, 배달이 이십칠, 어, 총 사십구 개가 들어왔는데 포장이 항상 조금 많은 편이었는데 그날은 완전 역전돼서 배달이 스물일곱 개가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배달이 옛날에는 그냥 보통 그냥 뭐 이 인분 시래기 코다리 저희가, 어, 만 원씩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인분 이상에서 이만 원 이상을 배달하고 있는데 그 이만 원짜리가 많았거든요. 근데 요즘은 그렇게 외식을 해야 되는데 못 하다 보니까 이 좀 그냥 대충 때우는 것뿐만 아니라 정말 제대로 된 식사를 집에서 하고 싶다라는 어떤 그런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데요. 지금 여기 이렇게 영수증을 보면 놀라운 것은 이렇게 보면 한번 보면서 볼까요? <laughs> 보면서 총 금액이, 총 금액이 사만 원입니다. 총 금액이 사만 원. 코다리 소자 삼만 원, 시래기 추가 오천 원, 배달료 오천 원. 이건 그 배달, 배달로 나간 거네. <laughs> 하다 보니까. 예. 어쨌든 또 여기 또 배달 시래기 이렇게 보면 또 이렇게, 예, 그 만 원짜리 세 개, 삼만 원. 아, 제가 지금 이걸 보여드리는 이유는 원래 보통은 이렇게 그냥 뭐 이런 식이 아니라 그 뭐 등갈비 코다리 정식 해서 여기 보시면 삼만 구천 원짜리 그 삼 인, 어, 만 삼천 원짜리 삼 인분에 배달료 또 추가, 이렇게 저희가 이거는 배달의 민족이 아니라 그렇게 전화로 주문 왔을 때는 배달료를 오천 원 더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고객들은 이게 너무 많다고 하기도 하고, 근데 저희 집이 안양에 이렇게 끝에 있다 보니까 배달료가 보통 한 사천 원이 아니라 오천 원이 아니라 팔천 원 나오는 것도 있고요. 간혹 보통 한 오천 원 전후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배달료를 이렇게 그 이렇게 전화로 온 경우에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한테 지금 혼동을 줄 수 있는 것 같아요. <laughs> 하여튼 그 배달의 민족으로 들어오면, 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어, 가게에서는 시래기 코다리 구천 원을 받고 있는데, 어, 이렇게 뭐 배달팁 이런 걸 따로 설정하지 않고 그냥 가격을 만 원으로 해놨습니다. 어, 배달팁이랑 마찬가지죠. 그래서, 어, 시래기 코다리 만 원 이렇게 배달의 민족에 올려놓고, 어, 배달팁은 따로 설정하지 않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래서 뭐 이 인분이 많았었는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려고 했던 부분은 어쨌든 이런 배달 포장 뭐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금액이 등갈비 이렇게 뭐 삼만 원, 사만 원, 오만 원 정도 되는 오만 원짜리도 이렇게 그 보다 보면 많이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이, 삼만 원짜리만 들어오고 있었는데 이렇게 이제 오만 원짜리도 들어오고 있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은 그냥 때우기 위한 식사를 어, 포장이나 배달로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제대로 된 요리를 집에서 먹고 싶을 때도 이제 배달 포장으로 하는 시대가 이 코로나로 인해서 온 것 같습니다. 정말 제가 어디 갔더니 스테이크를 배달해 주더라고요. 어, 가격이 만 오천 원 정도 한다는데 어, 정말로 잘 구웠고 따뜻하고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와, 그런 포장 방법들도 많이 연구가 되고 있고, 라면을 배달하는 거 이제 많이 보셨죠. 이제 전 정말 처음 봤을 때는 한 일 년 전에 봤을 때 이해가 안 됐는데 라면을 배달 시간까지 고려해서 어, 조금 덜 익히는 거죠. 손님한테 왔을 때는 완벽히 익어 있게, 그렇지만 불지 않게끔 그런까지 계산을 다 하시더라고요. 어, 정말 복잡한 것 같아요. <laughs> 어려운 일 같아요, 저한테는. 자, 오늘 제가 이렇게 그 배달 포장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 첫 번째는 이 어떤 단가가, 객 단가 자체가 좀 달라졌다라는 것을 좀 말씀드리고 싶고, 그래서 어, 정말로 집중해야 되고 많이 알아봐야 되는 것이 되었다라는 것을 꼭 말씀 먼저 드리고 싶고, 두 번째로는 이제 이 사회적인 상황이 지금 그렇게 됐기 때문에 무조건 해야만 한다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두 번째 문제가 있는데, 두 번째 드리고 싶은 말씀, 어제 티비에 어떤 사장님이 나오셨는데 삼겹살집을 하시는데 이제 끝났다 장사가 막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문제가, 그렇다면 이 시기를 버텨내기 위해서 다른 메뉴를 좀 해야 하고 싶은데 그거 하려니까 너무 다른 건 뭐 그냥 일반 사람 같기 때문에 그거를 배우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어떤 시스템을 바꾸는데 비용도 많이 든다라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정말로 그렇긴 합니다. 뭐 어떤 음식을 제대로 뭘 한다는, 한다는 게 쉬운 일 아니죠. 그렇지만 상황이 이런 상황이 되면 어떡합니까? 적군이 쳐들어오는데 대포 없고 총 없다고 싸우지 않을 겁니까? 적은 탱크도 있고 대포도 있는데 우리는 소총밖에 없으면 소총 가지고 그래서 싸우고, 그것도 없으면 돌팔매질이라도 해야죠. 그냥 가만히 있다가 와서 푹 찔러서 죽임을 당하는 그런 일을 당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정말로 이래도 죽고 저래도 죽는다면 같이 한번에 확 덤벼서 우리 소총 없지만 돌이라도 집어 던지고 몸으로라도 덤벼서라도 가만히 웅크리 있으면 하나씩 딱딱 다 죽임을 당하겠죠. 그렇지만 같이 일어 싸우면 그래도, 그래도 조금이나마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에휴, 근데 이렇게 말씀드리면서도 그런 조금의 움직임이 더 고통스럽게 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또 스치기도 합니다.
근데 저라면 전 절대로 가만히 쪼그리고 있다가 적군이 와서 큰 칼로 창으로 찔러서 죽임을 당하거나 하진 않을 것 같아요. 설령 죽더라도 단 한 명의 적이라도 목을 베고, 목을 못 베면 손가락 하나라도 흠집이라도 내고 제가 죽을 것 같습니다. 그냥 죽음을 기다리지 않을 것 같아요. 너무 그게 더 고통스러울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우리 사람들께 말씀드리는데, 이런 어떤 전수하는 거 제가 해보면 그런 것 같아요. 또 전수도 제가 많이 받아보기도 하거든요. 지금 하지도 않는데 <laughs> 전수를 받아놓을 때가 있어. 어디 가서 좀 너무 맛있으면 이거 얼마면 배울 수 있죠? 이러고서 배워놓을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가보면 뭐 백만 원 하는 것도 있고요. 어, 너무 맛있고 손님도 많은데 백만 원 하는 것도 있고 이백 하는 것도 있고 또 삼백만 원. 뭐 보통은, 보통은 전수는 한 오백 정도 선을 넘지 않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음식만 배울 때. 어, 그 유튜브 상에서 제가 얼마라고 딱 말하긴 좀 그렇고, 저도 굉장히 저렴한 편입니다. 그래서 아, 그건 생각할 수마다 좀 다를 수 있겠네요. 네. 어쨌든 그렇게 배우는데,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음식 배우는데 보통 한 세 시간에서 한 다섯 시간 정도 배우거든요. 어, 한 1시간 정도는 집중해서 배우고 나머지 시간은 실습이죠. 손님께 나가는 거를, 어, 저랑 같이 또는 우리 주방에 계신 주방 우리 팀장과 같이 지켜보는 가운데 계속 하는 거죠. 서너 시간을. 그러면 대체로 잘 하더라고요. 저희 메뉴가 딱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근데 사실은 이 코다리가 아니더라도 그게 뭐 돈가스가 됐던 족발이 됐던 뭐 아니면 뭐 김치찌개가 됐던 돼지김치찌개, 갈비김치찌개가 됐던 닭도리탕이 되었던 이렇게 금방 배울 수 있는 요리 있거든요. 어떤 것들은 그렇게 배우지 않아도 어, 인터넷상으로 보고서도 유튜브 보고서도 할 수 있는 요리들도 꽤 있거든요. 내가 하던 메뉴가 도무지 이 상황에 이겨낼 수 없는 메뉴일 때는 그렇게 잠깐이라도 이, 이 어떤 상황이 지나갈 때까지라도 월세가 나가지 않습니까? 월세 주인이 봐주나요? 깎아주나요? 깎아준 데도 있었죠. 그렇지만 깎아주지 않는 곳 많이 있지 않습니까? 저희 주인도 다행히도 고맙게도 깎아준 건 아니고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유예시켜 주셨거든요. 뭐 깎아주면 좋겠지만 상황이 뭐 다 내 맘대로 됩니까? 우리 뭐 건물주님은 뭐, 뭐 하늘에서 뚝 떨어진 거 받은 거 아니고 건물주님도 대출이 있을 수 있고 그분은 누군가의 또 세입자일 수 있는 것이고 하니까 무조건 내 얘기만 내 욕심만 차릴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상황이라는 게 다 있는 거니까. 자, 그리고 두 번째 말씀드린 거, 어쨌든 메뉴가 그렇게 배달이나 포장에 적합하지 않다. 현재 하고 있는 것이. 그렇다면, 어, 정말 전수를 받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인터넷을 보고서라도 어쨌든 이 어려운 험난한 시기를 버티기 위해서는 그런 메뉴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하여튼 그런 전수나 그렇게 배우기를 통해서 꼭 메뉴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 그냥 넉넉히 기다리고 있다가 정말로 이렇게 어, 죽임을 당하는 것처럼 전, 전쟁터에서 그런 일을 겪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 뭐래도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뭐 그런 생각이 들었고, 어, 세 번째는 제가 그, 그 배달로 가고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배달에 집중해야겠다. 똑같은 돈을 쓴다면 배달에 집중을 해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깃발을 이렇게 네 개에서 세 개를 늘려서 총 일곱 개로 하니까 매, 매출이 올라갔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 사장님께서 요즘 많이 힘드신데 어떤 하나의 몸 동작, 어떤 하나의 돈을 쓸 때 그것이 좀 더 효율적인 것에 좀 쓰였으면 좋겠어요. 뭐 현수막을 달든 뭘 하든 어, 너무 공황 상태가 돼버리면 또 아무거나 막 하게 되거나 가게를 또 막 처분하거나 막 그러는 일도 막 벌어지거든요. 근데 요새 가게 처분하려고 해도 안 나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막 자포자기 상태에 빠지거나 어, 뭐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건 마음의 어떤 평정심, 항심을 유지하는 자기만의 방법을 좀 찾았으면 좋겠어요. 이런 유튜브 보고서 힘을 내시든 아니면 책을 읽든 아니면은 뭐 이렇게 또 운동을 하시든 마음마저 마냥 쓰러지고 넘어지면 너무 힘듭니다. 세상이. 절대 그러지 마시고 마음을 이럴 때일수록 굳게 잡으시고 이럴 때라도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하나씩 찾아서 해보시는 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늘 영상이 생각보다 좀 길어지네요. 말이 좀 많아. 제가 문제가 있다면 말이 좀 많다. 많은, 말이 많은 남자라는 거. 어쨌든 너무 요즘 많이 힘드신데 제 영상을 보고서 잔소리 같고 그냥 막 말이 너무 많은 아저씨 말인데 그래도 이 영상 보시고서 조금이나마 도움됐으면 하는 마음에 하는 것이니까 이미 이렇게 하고 계신 사장님들은 주변에 계신 사장님들께 제가 오늘 드린 말씀들을 좀 전달해 주시고 우리 사장님이 하고 계신 잘하고 계신 것들도 전달해 주시면 어, 좋겠습니다. 좀 성공을 나눈다기보다도 요즘은 생존이죠. 생존, 같이 살아야, 우리 동네가 같이 살아야 우리 동네 사람들이 오거든요. 우리 동네 싹 죽어버리고 나 혼자만 독야청청 있으면 우리 동네 이제 아예 오질 않습니다. 같이 살아야 됩니다. 옆에 사장님들 서로 도와주시고 같이 살아, 살아났으면 좋겠습니다. 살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유튜브 방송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